아, 미쳤다. 어떡해, 나왔다. 배트도 좀 바뀌었다. 헉, 뭐야? 바인드 즉발이야? 점프하지 마, 바보야, 점프하지 마.
그렇습니다. 아, 이번에 만나볼 직업은 바로 나이트워커입니다. 아, 오늘 이그니션 저희 업데이트 발표 전부터 이 나이트워커에 관련된 내용들도 굉장히 많이 올랐을 만큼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갖고 계신 그런 직업이 되겠는데 어떤 부분을 또 지켜주셨는지 아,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펙트 더 간지나졌어. 아. 점프하지 마.
네, 어, 나이트워커 하면은 영상에서 나온 것처럼 뭐 표창, 박쥐, 그림자 이런 것처럼 어떤 도적의 판타지를 만족시켜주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잘 조합된 멋진 캐릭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발, 제발, 제발.
네.
어, 이제 저희가 나이트워커를 정의할 때 어떻게 정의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해 봤을 때 끊임없이 날아가는 표창 그리고 박쥐 이렇게 한번 한번 잡아보았습니다.
음. 예.
어, 이 나이트워커를 설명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앞에 적혀있는 끊임없는 공격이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았는데요.
공격 못해요.
그렇죠.
그 이유는 이제 나이트워커의 많은 공격 스킬들이 뭐 적중 시 발동이 된다거나 강화되거나 하는 이런 구조를 취하고 있기 때문에 끊임없는 공격을 통해서 높은 공격 횟수, 타수라고 하죠.
예.
높은 타수를 유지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 어, 어떤 스킬입니다.
<laughs>
맞아, 맞아.
그렇죠. 어.
그래서 이거를 잘하기 위해서 표창을 던지는 스킬들 사이사이에 점프를 이용을 해서 두 번째 발동되는 투척 스킬의 액션 delay를 캔슬하는 소위 점프 캔슬, 점캔을 많은 이제 나이트워커 용사님들께서 사용하고 계신데,
음. 아, 그 단어가 나왔네요.
네.
예.
네, 저희는 이제 이처럼 높아지는 어떤 타수에 비례해서 강해지는 전투 능력이 나이트워커의 핵심 정체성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부분을 잘 유지하면서
음.
어?
이렇게 나이트워커 리마스터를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유지요?
예.
그리고 이제 컨셉적인 측면에서는 뒤에 있는 이 박쥐라는 것에 좀 더 주목을 한 것 같습니다.
정캔이요? 유지요?
네.
사실 박쥐는 이미 섀도우 배트로 대표되면서 나이트워커 스킬의 곳곳에서 이미 사용 중인데 이번 리마스터에서는 박쥐 컨셉을 좀 더 적극적으로 차용을 하고 좀 더 발전시켜서 나이트워커만의 어떤 컨셉적인 정체성을 좀 더 잘 부각시키려고 노력을 해보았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표창과 박쥐로 대표되는 나이트워커의 정체성. 아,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서 현재 나이트워커가 어떤 식으로 이제 어, 운영이 되는지에 대한 그런 부분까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럼 어떻게 강화됐는지 하나씩 하나씩 좀 설명해 주실까요?
네, 어, 가장 먼저 말씀드릴 내용은 섀도우 배트와 관련된 시스템 개선 사항들입니다.
음,
어, 일단 섀도우 배트는 표창으로 공격을 하면 일정 확률로 생성이 되어서 주위의 적에게 이렇게 통통 튕기면서 공격을 가하는 나이트워커의 핵심 스킬이죠.
그렇죠. 음, 네.
네.
특히 이제 사냥에서의 기여도가 아주 높은 스킬이라서 나이트워커 사냥의 효율을 좌우하고 뭐 물론 보스 전투에서도 기본적으로 자동으로 나가기 때문에 보조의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는 스킬입니다.
음,
그래서 저희는 이 나이트워커의 전투를 개선한다고 하면 요 배트를 가지고 개선을 하는 것이 가장 어, 용사님들의 경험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또 잘 어울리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몇 가지 개편을 통해서 사냥과 보스전 모두에서 이 섀도우 배트의 기여도를 좀 더 높이려고 한번 시도를 해보았습니다.
음. 음.
일단은 섀도우 배트를 강화하는 배트 Communion이라고 하는 스킬에다가 한 두 가지 기능 정도를 덧붙여 보았는데요.
예.
일단 첫 번째는 네, 영상에서 나오고 있는 것처럼 삼 차 배트 Communion부터는 주기적으로 강력하고 이제 몬스터를 피격하는 시점에 폭발이 발생하는,
아.
어, 박쥐가 팡팡 터지네.
영상 보시는 것처럼 보라색 폭발이 발생하고 있죠.
어, 그러네요.
네, 폭발이 발생하는 이런 강화 배트가 발사되는 기능이 추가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섀도우 배트가 일정 마리 나올 때마다 이렇게 강화 배트가 발사가 될 예정인데요.
어.
사냥 측면에서 이제 배트의 기여도가 좀 더 높아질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on/off 스킬인 Ravenous Bat라고 하는 새로운 스킬이 추가가 될 예정이에요.
예.
그래서 사 차 커뮤니, 배트 Communion에서는 이 Ravenous Bat를 강화하는 기능이 붙을 예정인데 어, 지금 영상에서 나오고 있는 것처럼 이제 on/off 스킬인데 요걸 on 해둔 상태에서 어, 는 기존의 배트가 Ravenous Bat라고 하는 배트로 이제 변경이 될
아니, 저거 지금 점캔 못해서 저렇게 점프 점프 하면서 점캔 유지한다고 얘기하는 건
아.
예정입니다.
아니죠?
그래서 일반 배트를 Ravenous Bat로 바꾸게 되면 더 이상 이제 몬스터 사이를 튕기지는 않아요.
예.
그 대신에 이제 공격력이 더 높아지고 에이치피가 높은 보스 몬스터를 우선 타격하는, 소위 말해서 이제 보스용 배트가 이제 되게 됩니다.
오.
이 사 차 배트 Communion에서는 이제 이 Ravenous Bat를 앞선 삼 차와 동일하게 주기적으로 더욱 강화를 시켜주게 되고 더 높은 공격력을 갖는 건 물론이고 이제 에이치피 흡수량 또한 증가를 하게 됩니다.
음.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Dominion에다가 어, 네, 나오고 있는데 Dominion에다가 배트 생성량 최대치를 순간적으로 확장하는 기능을 좀 넣어서 Dominion 중에는 배트 생성량이 좀 증가하도록 이렇게 계산해 보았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를 하면은 이제 배트가 어떤 사냥이나 보스 모두에서 나이트워커의 어떤 전투 기여도를 크게 어, 전투를 크게 기여할 것으로 네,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와, 근데 이제 보스에서도 박쥐가 일을 하네.
자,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어떤 식의 섀도우 배트가 바뀌었는지를 또 언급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배트의 그 강화에 대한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아, 특히나 그 사냥할 때나 그 보스 할 때나 그 배트의 기능이 좀 바뀌는 그런 변화된 그 과정들을 한번 지켜보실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호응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이제 나와야 할 단어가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어떤 내용이죠?
네, 말씀 주신 것처럼 점프 캔슬이죠. 네, 점프
그렇죠, 점프 캔슬.
네, 얘기 좀 해주세요.
캔슬과 관련된 개선 사항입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대부분 나이트워커 용사님들은 이제 점프 캔슬을 하고 계세요. 근데 이제 이 점프 캔슬이라는 것을 왜 하는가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결국에는 나이트워커의 모든 스킬들이 이 타수와 얽혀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더 계속 더 자주 공격을 하기 위한 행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맞아요. 음,
어, 이 점프 캔슬을 잘하는 것이 사실 아주 중요한 컨트롤인데 어, 이걸 잘하면은 기본적으로 타수가 높아지기 때문에 전투력이 상승하는 긍정적인 피드백이 있고, 또 이제 섀도우 점프에 붙어있는 이 초짜리 다크 사이트를 잘 사용을 하면은 생존성을 높이는 컨트롤로도 사용할 수 있는 스킬입니다.
음,
하지만 이제 아무래도 점프가 캔슬의 트리거다 보니까 이제 상하이동이 동반이 되게 되고 전투 상황에서 좀 기민하게 대응할 수 없는 상황이 종종 발생하곤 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타수를 높이기 위해서 이런 좀 단순한 키 입력을 계속 하는 것이 조금 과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이번 리마스터를 통해서 점프 캔슬을 조금 덜 해도 되게끔 네, 그렇게 한번
예. 아.
덜 해도.
수정을 해 보았습니다.
어떻게 하셨을까요?
네, 그래서 영상에 나오고 있는데 캐릭터 머리 위에 저 박쥐 한 마리가 보이죠?
네.
저게 이제 새롭게 추가되는 스킬 Shadow Momentum이라고 하는 스킬을 배우게
예, 예.
어, 표창이 좀 길어진 것 같지 않아?
되면 어, 표창을 던지는 스킬로 이어지는 표창을 던지는 스킬의 delay를 캔슬할 수 있게 돼요.
어?
점캔과 동일한 거죠.
어, 예.
그래서 일정 거리를 이동할 때마다 저 캐릭터 머리 위에 있는 저 박쥐 같은 것이 이렇게 계속 갱신이 되는데 요걸 이제 관성이라고 저희가 부르게 됐는데
나 이해 못하겠어.
예.
관성이 쌓이게 되고 관성이 쌓이면 쌓일수록 표창을 던지는 스킬들의 어떤 delay를 더 빠르게 캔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점, 이 관성은 당연히 점프를 통해서도 획득을 할 수 있고 그냥 이동을 해도 획득을 할 수 있습니다.
음.
그 결과 이제 제자리에서 표창을 던질 때는 기존보다 훨씬 덜 점프 캔슬을 해도 이리저리 어, 어, 훨씬 덜 점프 캔슬을 해도 어, 기존에 점프 캔슬을 하던 것과 동일한 속도로 공격을 할 수 있게 되고 뭐 이렇게 이동을 하면서 전투를 하게 된다면 특별히 의식을 하지 않아도 어, 기존과 동일한 속도로 표창 스킬들을 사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음. 아, 확실히 이 부분에 대한 그 편리성은 굉장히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께서 많은 분들께서 좀 의견을 주고받는 내용으로 알고 있는데 아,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좀 개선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일단 테서 가서 해봐야 알 것 같아요, 저거는.
자, 그 외에 또 다른 개선 사항까지 한번 살펴주실까요?
네, 이어서 말씀드릴 내용은 네, 시간차 공격 완화라고 한번 잡아보았는데
어, 저거 중요해, 저거 중요해.
시간차 공격 완화.
네, 나이트워커는 이 특정한 좀 시간 간격을 두고 공격이 진행되는 스킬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음. 뭐 Shadow Servant라거나 뭐 Shadow Illusion이라거나 하는 이런 스킬들은 이제 캐릭터를 따라다니는 어떤 분신이 나와서 표창을 던져주는 스킬인데 그 네, 그거 이제 공격 방식 자체가 이렇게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delay가 있는
네.
음, <laughs> 그렇죠.
스킬이죠. 그리고 이제 또 오 차 스킬 중에서 Shadow Spear라고 하는 스킬 같은 경우에는 공격하는 시점에는 이제 바닥에 그림자 조각이 생성이 되고
음,
네.
일정 시간이 지난 뒤에 이 조각이 그림자 창으로 변하면서 이렇게 공격을 가하는 이런 스킬입니다. 어, 이러한 시간차 공격은 이제 그림자라는 컨셉과 좀 bind가 잘 되어 있어서 사실 나이트워커에게 되게 잘 어울리는, 컨셉적으로 되게 잘 어울리는 어떤 전투 방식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하지만 이제 최근에 보스들이 좀 이동을 많이 요구를 하고 있는 만큼 좀 모든 공격들을 다 맞추는 난이도가 조금은 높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Shadow Servant나 Illusion 같은 그림자들의 공격 delay를 좀 전반적으로 좀 줄였고요.
음, 어.
오.
섀도우 스피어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빠르게 그림자 창이 바닥에서 이렇게 생성될 수 있도록 수정을 해서 보스 전투에서 조금 더 수월하게 모든 공격들을 성공시킬 수 있도록 한번 개선을 해보았습니다.
오.
아, 내가 시도하는 그 공격들, 특히 말씀하신 그림자가 만들어내는 시간차 공격이 이게 나이트워커의 컨셉과 잘 맞는데 아, 한편으로는 시도하는 공격들이 모두 꽂히지 않는다라는 그 느낌을 받았었을 때 약간 좀 아쉬운 경험을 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훨씬 더 좀 편해진 그런 부분들이 생긴 것 같아요.
더 빠르게 튀어나오면 렉은 더 심해지는 거 아니야? <laughs> 와, 렉이 두 배. 네, 영상에선 안 보였던 것 같아요.
아, 그 외에 그 전투 편의성이 개선되는 부분들 또 어떤 부분들을 저희가 기대할 수 있을까요?
네, 이제 나이트워커에 대해서 마지막 네, 개편사항일 것 같은데요.
마지막 벌써?
일단은 keydown을 통해서 이제 넓은 영역에 오랜 바인, 오랜 시간 이제 bind를 걸 수 있는 섀도우 스티치는 발판과 어떤 몬스터의 위치에 따라서 가끔씩 이제 bind가 걸리기도 하고 좀 안
개똥 bind.
아, 예.
걸리기도 하는 이런 상황이 있었는데, 이제는 리마스터를 통해서 이제 keydown과 관계없이 동일한 범위 내에
네. 와, 근데 저건
어.
네, 영상에서 나오고 있는 것처럼 동일한 범위 내에 bind를 걸 수 있는 스킬로 좀 개선을 해보았고요.
진짜 깐지나.
음.
또 이제 제자리에 고정형으로 이제 그림자 분신을 소환하는 오 차 스킬 Shadow Servant Extend는 아래 방향 키와 함께 스킬 키를 동시에 이제 입력을 하면 현재 내가 있는 위치로 이 분신을 불러올 수 있는
네. 와,
어.
이런 기능을 한번 추가를 해보았습니다.
미친!
예.
이렇게 되면 이제 보스 전투에서 보다 수월하게 내가 원하는 위치에 데려다 놔서 이렇게 공격을 할 수 있게끔 돼서 좀
제자리 소환술 된대!
그러네요.
더 이제 전투 편의성이 훨씬 개선될 것으로 네, 개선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네, 마지막으로 이제 Siphon Vitality 놓칠, 네, 놓칠
맞네요.
네.
뻔했는데 <laughs> Siphon Vitality의 보호막에도 어 이제 현재 이게 고정량으로 이제 방어를 해주고 있는 스킬인데 이걸 이제 에이치피 비례로 좀 변경을 해서 생존력이 일부 개선될 예정입니다.
네, 많아요. 많아요. 문제가 많아요. 네. 오.
네, 굉장히 다양한 내용들을 쭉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오.
한층 편리해지고 강력해진 나이트워커에 관련된 내용들을 쭉 한번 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아, 근데 점캔 진짜 캐서 빨리 해보고 싶다.
아, 이 부분은 또 어, 어떤 내용들이 좀 올라오고 있을까요?
네, 일단 확실히 점프 캔슬 개편한 거에 관심이 가장 많이 보여주시고 계셨고요.
점캔 삭제하라 그러지.
맞아요.
네, 그리고 자꾸 이름 가지고 이제 오역하면서 장난치시는 분들이 많은데, 네, 네, 당연히 읽어주겠지라고 하셨는데 안 읽을 겁니다. 저는. 네, 네, 생각하신 대로 네, 안 갈 거고요.
<laughs> 네.
네, 네, 저는 네, 토템입니다. 네, 토템처럼 옆에서 응원하고 있고요. 시청자, 시청자 모드라고 하고 계신데, 네, 그래도 무대 위에 올라와서 네, 가-, 같이 참여하고 있고요. 네, 일 부 말고 이 부에서 좀 더 많이 발표할 예정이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 점캔? 그래도 일단 갖고 간다는 거 자체가 좀 그렇긴 해.
네, 관련된 내용까지 아, 원키타임 한번 만나봤어요. 아, 이렇게 해서 아, 관련된 나이트워커까지 한번 저희가 전해드렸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이 기사단의 멤버들은 남아 있습니다.
아, 스카랑 미하일도 궁금하긴 한데.
다음은 어떤 직업이 기다리고 있을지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점캔은 결국 들고 가는 거네요, 그러면.